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목마르다고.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목마르다고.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아시다시피 홀리베리 왕국은 여러 가문이 모여 만들어진 왕국입니다. 각 가문을 대표하는 베리가 있을 만큼 베리 생산이 활발하죠. 다양한 베리 주스가 발달하게 된 건 당연한 일. 이번 종목은 그 베리 주스와 관련된 종목입니다. 바로
뭔가 대단한 게 나올 것 같아.
유명한 베리 주스를 맛보고 어떤 건지 맞춘다거나. 짜낸 지 세 시간 된 블루베리 주스가 그렇게 두뇌 회전에 좋다던데.
기품 있게 베리 주스 통 굴리기!
엥?
베리 주스를 잘못 보관해서 버리는 것만큼 슬픈 일은 없죠. 게다가 침전물이 가라앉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통을 굴려줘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홀리베리 왕국의 공주를 뽑는 종목으로 선택된 것이 바로 기품 있게 베리주스 통 굴리기인 것이죠. 참가자들은 모두 준비된 베리통 위에 올라가 주세요.
자, 잠깐, 주스통 위로 올라가라니. 내가 올라가면 부서질 것 같은데.
걱정 마세요. 우리 왕국의 주스통은 장인의 열정이 담겨 있어서 아주 단단합니다. 용이 공격해도 끄떡없어요.
아, 아, 이 통 너무 둥글어서 올라가는 것도 힘들어. 오! 나 좀 봐! 올라왔어! 다들 어때? 이 정도는 문제 없지?
난 통을 굴리지 않겠어. 아래에서 공주맛 쿠키가 넘어지지 않게 지킬 거다.
저기 주스통에 올라간 자들이 있다! 전부 떨어뜨려!
우와!
야!
역시나 방해꾼이 있어. 모두 물러나. 내가 마법으로.
<laughs> 방해꾼까지 준비해두다니. 우린 가만히 있어도 되겠어. 안 그래, 망치공주?
아, 이 방해꾼 녀석들 저리 가! 중심 잡기도 힘들다고!
아니, 가라! 감초젤리 해골 군단! 망치공주를 방해하는 것들을 모두 날려버리라고!
어, 감초맛 쿠키가 우릴 도와줬어.
그, 그, 그런 게 아니야! 감히 망치공주를 방해할 생각을 하다니 괘씸하다고!
아직 안심하긴 일러. 저길 봐. 방해꾼도 모자라 다른 참가자들까지 이쪽으로 몰려오고 있어.
안 되겠어. 통을 굴려서 도망치자. 모두 이쪽이야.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목마르다고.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목마르다고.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자, 제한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과연 살아남은 참가자들은 얼마나 될까요?
우리 중에서 끝까지 남은 건 공주맛 쿠키랑 초코크림 늑대 망치맨 뿐인 것 같아.
잠깐! 그런데 저 녀석들 상태가 이상한데?
감초맛 쿠키님, 당신이 절 구해주신 거군요.
그야 당연하지, 망치공주. 이 왕국을 이끌어갈 공주가 다치기라도 하면 큰일이잖아.
우승만 한다면 더한 것도 해줄 수 있다냐? 와, 로맨틱해. 하지만 우승은 나야. 이것만큼은 절대 양보할 수 없어.
의욕 넘치는 참가자분들의 모습 아주 좋습니다. 과연 누가 이 대회의 우승자가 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자, 그럼 이쯤에서 다음 종목을 소개해볼까요? 이번 종목은 바로 댄스 파티입니다.
<laughs> 드디어 제게 딱 맞는 종목이 나왔군요.
여기서 잠깐! 혹시 댄스 파티라고 쉽게 생각하셨나요? 홀리베리 왕국의 댄스 파티는 즐거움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하지만 파티에 참가하는 모두가 춤을 추러 오는 건 아닙니다. 모두가 즐거운 틈을 타 공주를 해치려는 쿠키도 있기 마련이니까요.
하지만 홀리베리 왕국의 공주라면 어떤 위협과 위험에도 굴하지 않고 즐거운 모습을 보여야겠죠. 이번 라운드는 음악이 멈출 때까지 그 어떤 일이 있어도 계속해서 즐겁게 춤을 춰주시면 됩니다. <laughs> 간단하지만 쉽진 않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음악 주시죠.
와, 갑자기 댄스 파티라니 너무 신나. 대회가 아니라 놀러 온 것 같아.
공주맛 쿠키, 부디 조심하세요. 이번에도 분명 방해꾼들이 있을 겁니다.
얼마든지 와라. 망치공주가 전부 상대해주겠다냥.
망치공주가 왜 망치공주라고 불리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지. 망치공주, 네 힘을 보여줘라.
<laughs> 모두 지켜보도록 하세요. 제 망치 돌리기 댄스를!
너무 막 갖다 붙이는 거 아니야?
최강의 해골이다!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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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낼 줄 알았어요.